오늘은 개꿀팁이니까 끝까지 보세요. 감성적인 곳에서 잘 먹히는 걸 알려드릴게요. 복고음악이 나오는 술집이나 관광지로 놀러가는 곳 있죠. 감성주점도 괜찮고 이런 데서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 여자한테 말 걸러 갈 때 두 손을 모으고 간다거나 이런 분들이 있어요. 눈높이 맞추고 싶어서 테이블에 손을 짚고 허리에 손을 올리고 말하는 경우도 있고, 처음에 말 걸 때 아 저기 죄송한데요 이러는 남자가 있고, 제가 웃겨드릴까요? 이런 남자도 있어요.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진심으로 말하는데 진짜 잘 먹히는 방법은 뭐냐면 웃어야 합니다. 캡틴 아메리카처럼 넓은 어깨에 잘생긴 얼굴이거나 톰 크루즈 콧대를 가진 남자는 무표정으로 가도 멋있죠. 근데 평범남이 정색해봐요. 저기 혹시 두 명이서 왔어요? 이게 무슨 차이인지 알겠죠? 찐따가 방구석에서 유튜브 몇 개 보고 그거 따라해서 헌팅해보겠다고 주섬주섬 챙긴 다음에 밖에 나온 그런 느낌이잖아. 맥퀸 오버솔 신고 키 커 보이려고 꿈틀꿈틀대는 애벌레 같잖아. 여자한테 말 걸어본 적도 없고 잘 놀아본 적도 없는 이런 남자들이 두 명이서 뒷고기에 소주 먹다가 야 우리 심심한데 헌팅이나 해볼까? 이런 느낌이잖아. 제가 장담하는데 무조건 까입니다. 그러니까 거울 보면서 웃는 연습이라도 좀 하세요. 저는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게 여자랑 잘해보고 싶다고 하면서 왜 노력은 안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여자들은 남자 만나고 싶으면 만나려고 노력하거든요. 그러니까 남자들아, 노력하고 꾸미는 게 귀찮으면 연애하지 마. 왜 자꾸 꿀팁 알려달라고 하는 겁니까? 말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대부분 남자들이 뭐라고 하냐면 내가 그런 것까지 해야 되나? 이렇게 말하시는데, 아니 그러면 이 영상을 왜 클릭했냐? <laughs> 못생긴 남자도 헌팅하고 싶은 거 아닐까? 알려준 대로 제발 웃으세요. 정색하면 무서운 범죄자 같거든요. 손 모은 다음에 몇 시쯤 왔어요? 두 명이서 왔어요? 집에 언제 갈 거예요? 남자들 많이 왔다 갔죠? 못생겨서 깠다고요? 이런 게 바로 현실에서 일반인 남자들이 헌팅하는 모습이지. 여자한테 말을 걸 때는 저기요 죄송한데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길거리에 도를 아십니까 있죠? 딱 그런 느낌이야. 이렇게 말 걸면 여자들은 이 새끼 뭐야? 이렇게 느낍니다. 헌팅을 잘생겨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운빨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 난 그냥 재미로 하는 거다 이런 사람이 있지. 잘생겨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존잘이 최고다라는 거고, 운빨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 그냥 이것저것 전에 말 걸다가 된데 합석하지 뭐 약간 이런 마인드고, 재미 즉 말빨로 꼬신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입만 잘 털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자도 똑같거든요. 남자가 마음에 안 들면 폰만 계속 보는 사람이 있고, 저기 혹시 두 명이서 오셨나요? 남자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 남자 얼굴을 쓱 보더니 핸드폰만 계속 하는 거죠. 두 번째는 남자가 말 걸자마자 싫어요 그냥 가세요 이렇게 말하는 분이 있죠. 돌직구 스타일이라서 대부분 남자들은 이거 이후로 멘탈이 나갈 겁니다. 세 번째는 아 저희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이렇게 말하는 여자가 있죠. 여자가 왜 거절을 하냐면 남자가 부담을 줘서 그래요. 처음에 웃으면서 인사하라고 했잖아요. 멀리 앉아있을 때 잘 먹혀요. 멀리 앉아있을 때 눈 마주치길 기다리다가 마주치면 웃고 손 인사하세요. 살짝 손을 흔들어 이렇게. 이게 가까이서 하는 것보다 훨씬 좋거든요. 그 다음에 가서 안녕하세요 앉아도 돼요? 이게 진짜 잘 먹혀요. 이거 말할 때도 웃어야 돼요. 멀리서 손 흔드는 게 자신 없으면 술을 많이 먹고 하세요. 술 먹으면 자신감 생기잖아. 우리가 걸어가면서 인사하고 그 다음에 여자들 테이블에 앉으면 언제 왔어요? 이런 거는 물어볼 필요 없어. 그 테이블의 빌지를 보면 주문한 시간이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아 여덟 시 오셨네요. 이 안주 맛있어요? 이런 식으로 말을 해보면 여자가 두 명이건 세 명이건 내 말을 잘 들어주는 여자가 한 명은 있습니다. 큰 반응도 필요 없어. 들어주기만 하면 돼. 그러면 그 여자한테 가서 귓속말을 해요. 이 자리에서 대장이 누구예요?
왜냐면 여자들 중에 분위기를 리드하는 그런 애가 한 명은 꼭 있거든. 그러면 여자는 그런 거 없는데요? 이렇게 말하는 여자가 있고, 또 다른 유형은 내 앞에 있는 애 이런 식으로 말해주는 여자가 있거든요. 절대 자기가 대장이라고 안 해요. 다른 친구를 지목합니다. 첫 번째 유형 여자는 대장 그런 거 없어요. 그러면 오늘 만나자고 한 사람이 대장이죠? 이렇게 말하세요. 두 분이 친하세요? 언제부터 친구예요? 이렇게 말하세요. 근데 여기서 내가 말 거는 여자의 친구가 폰만 계속 보고 있고 나랑 눈 안 마주치면 이거는 좀 안 좋은 징조예요. 오늘 누가 먼저 만나자고 했어요 했는데 여자가 저희 같이 만나자고 했는데요? 이러면 안 좋은 상황이야. 이때는 그냥 빠지세요. 빨리 내 자리로 돌아가세요. 계속 앉아있으면은 아 죄송한데 가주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멘탈 약한 남자는 이 말 듣고 멍 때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자가 빨리 가라고 툭툭 치기까지 합니다. 딱 봤을 때 여자가 반응이 없고 나랑 눈을 안 마주치면 눈치껏 빨리 빠지셔야 돼요. 근데 꼭 이런 남자들이 있어요. 여자가 반응이 없는데도 계속 앉아있는 남자들, 눈치가 그렇게 없나? 이런 남자들이 여자를 만나려고 한다는 게 기가 막힙니다. 친구 한 명이 눈치채고 야 민수야 그냥 가자 이러면 양반인데 두 명 다 계속 여자 테이블에 앉아있는 이런 남자들은 어떻게 하면 좋니? 이런 애들은 자기가 떠나야 하는 그런 타이밍도 못 만드는 거야. 절대 헌팅하시면 안 돼요. 집에 가서 안경 끼고 공부나 해. 두 분이 친하신가 봐요. 제 친구 훈남인데 한 오 분 정도만 앉아있어도 돼요? 딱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말 걸고 반응을 보고 반응이 없으면 저희 나중에 다시 올게요 이렇게 말하고 가는 거예요. 내가 떠날 타이밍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래야 폰만 보던 여자도 남자들이 떠나면 자기 친구한테 그래도 질척대지는 않네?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찌질하지 않다는 느낌을 줘야 돼요. 아시겠죠? 내가 찌질해 보이는데 어떤 여자가 놀아주겠어. 그치? 술 취한 남자들은 진상이야. 가라고 해도 안 가요. 아 좀만 더 있을게. 아예 한 잔만 더 해. 막 이렇게 떼를 씁니다. 이런 남자들이 꽤 많아요. 여자 입장에서는 계속 여기저기서 남자들이 말을 걸어왔을 거예요. 술집 가는 길에도 남자가 번호 물어봤을 거고, 길에서 헌팅하는 남자들도 다 뿌리치고 이 술집에 온 거란 말이야. 근데 우리가 거기서 똑같이 질척대면 그런 찌질한 똑같은 남자가 되는 거야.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 다 똑같은 남자라면 외모를 보게 되는 거죠. 내가 외모가 별로인데 여자가 얼굴을 보기 시작했다? 그러면 내가 절대 존자를 못 이겨요. 그래서 똑같으면 안 되고 치고 빠지기를 잘해야 돼요. 그리고 오 분 정도 있다가 다시 갑니다. 그러면 여자가 아직 오 분 안 됐는데요? 그러면 내가 아, 제 시계가 좀 빨라서 시차 때문에. 그리고 바로 말합니다. 아까 제가 물어보려다가 말았는데 두 분 언제부터 친구예요? 아, 네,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예요. 이러면 내 친구가 초딩 동창이라고 해도 우리도 똑같이 고등학교 동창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공통점을 만드는 거야. 공감대 형성해서 합리화하는 거. 이런 거 위주로 대화를 해야 돼. 여자들이 공감 능력이 높잖아요. 우리도 그런 거 똑같이 하는 거야. 오늘 주말인데 되게 평일 같다. 여자가 이렇게 말을 하면 나도 그 생각했는데 딱 이렇게 해주면 그냥 다 끝나는 거야. 어, 여자가 아무리 헛소리를 해도 공감 능력을 확 올려서 비슷한 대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들 술에 좀 취했을 때 내 옆자리 여자한테 이 멘트로 작살을 내버리세요. 난 너한테 부담 주기 싫다. 나 이상한 놈 아니야. 나중에 시간이 흘러도 같이 만나서 놀 수 있는 편한 오빠 동생, 오동 사이로 지내자. 우리가 네 명이라고 치면 우리 네 명 다음에도 같이 놀았으면 좋겠다. 진심이야. 이렇게 말할 줄 알아야 그 자리를 접수하는 겁니다.
네, 다음 영상은 여자랑 같이 밖에 나와서 술집을 가면 그때는 어떻게 분위기를 잡아야 하는지 그런 걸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